내가 아빠 친아들이 아니라고요? 데려온 아들이라고요?
어, 어떡해. 지혁 씨 몰랐어요? 아, 나 다 아는 줄 알고.
그러니까 친아들이 아닌 나를 아빠가 키웠다는 거죠? 어디서 들었어요? 아빠가 그래요?
아, 저, 그게...
빨리 말해봐요!
아니, 저, 저번에 대풍 아저씨가 가게로 찾아왔었어요. 드릴 말씀이 있다면서.
그럼 다 알고 있는 걸 나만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? 우유 잘 마셨어요.
아, 아, 멍청이, 멍청이!
소영아,
어, 오빠. 아, 아프시다더니 얼굴이 반쪽이 되셨네요.
뭐가 어떻게 됐다고? 다시 한번 말해봐.
저기 그게 지혁 씨 오빠 친아들 아닌 거 맞죠?
뭐? 누가 그래?
솔직히 말해봐요. 맞아요? 친아들 아닌 거 맞죠?
글쎄, 누가 그러더냐니까.
전에 대풍이 아저씨가 가게에 찾아왔었거든요. 그때. 근데 제가 실수로 지혁 씨한테 오빠 친아들 아니라는 거 말해버렸어요.
뭐?
벌써 다 아는 줄 알고. 죄송해요.
야, 너, 너 어떻게 그걸...
빚 갚는다고 대학도 포기했다더니 설마 이상한 맘 먹고 잠적한 건 아니겠지?
뭐? 지혁이가 대학을 포기해?
저 지금 출발해요. 삼십 분 중에 걸리니까 먼저 드세요. 예.
아, 사장님.
아, 나피디님, 요즘 아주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저 근데 처형은 좀 어떠세요? 별일 없으신 거죠?
내일 모레 태어날 백영민 이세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는 거 외에는 뭐 별일 없는데요. 아, 왜요?
아, <laughs> 제가 또 농담을 좀 했습니다. 미안해요. 이해해 주세요. 나피디님도 예비 아빠가 되면 저처럼 실없어질 거예요.
저기,
아, 뭐, 할 말 있어요?
저 그게 실은 그
꿈, 꿈요?
예? 아, 네. 꿈이요.
태몽?
음, 오피스텔 바닥에 물이 첨벙거리는데 거기서 커다란 물고기를 잡았다고 하더라고. 아무래도 태몽 같다고.
<laughs> 그 사람 웃긴다. 아니, 가족도 아닌데 무슨 태몽을 꿔?
정말 그런 꿈을 꿨대?
그래, 아무래도 이상해서 태몽 같다고 빨리 알려주고 싶었다고.
그거 혹시 사돈처녀 임신한 꿈 아니야?
아, 맞다. 그럴지도 모르겠네요.
올케도 참. 자기 동생을 그렇게 몰라? 나 피디도 모르고? 두 사람 절대 그런 사이 아니야. 그리고 뭔가 의심이 되면 경민이한테 그런 소리를 뭐하러 해?
아이, 네가 두 사람 사이를 어떻게 알아?
왜 몰라, 할머니. 나도 사람 보는 눈이 있다니까.
예, 하긴 나도 그 두 사람 경솔한 사람들로는 안 보이던데.
나도 할머니 말씀에 한 표 던진다. 경민이, 넌 어때?
네? 저는 세모예요.
나는 당신 따라가야죠. 나도 아닌 거에 한 표.
예, 말할 것도 없어. 야, 내일 당장 그 나피디한테 그 저기 태몽 네가 사라, 경민이. 응? 보니까 말이야, 우리 금동이가 장차 아주 큰 인물이 될 기똥찬 꿈 같아. 아, 세라 말대로 우리 저 가족이 온전히 된 것도 아닌데 사놔야 안심이 되지 않겠냐?
그래, 미리 결혼 선물하는 셈 치고 넉넉히 치르고 사.
그런데 큰 물고기면 아들이에요, 딸이에요, 어머니?
어? 글쎄다. 그